자, 제이슨이 콕 찍어주는 key sentence 핵심 문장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은요. We can see the beautiful spirit of Korea 인데 뭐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한번 잡아보면서 갈게요. 여기 주어동사는 쉽네. 우리는 아름다운 한국의 정신을 볼 수 있습니다. 자, in all of these things, 이러한 모든 것에서. 그런데 포인트는 as well as입니다. 자, 우리 이 표현까지는 다 기억납니까? A as well as B라는 표현 자체가 A도 뭐뿐만 아니라 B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정확한 뜻 알고 있지? A도 뭐뿐만 아니라 B뿐만 아니라. 그럼 일차적으로 알아야 될 건 뭐 거의 중학교 시절부터 계속 나오는 거죠. 이게 not only but also 란 표현과 같은 표현인데 주의하실 건 not only but also 구문으로 바뀔 때는 이 순서가 서로 뒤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매년 헷갈려요. 매번 헷갈리죠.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as as 원급 비교에서는 강조하는 게 뭐다? 앞에 거다. 그러니까 이건 A도 뭐뿐만 아니라 B뿐만 아니라. 그 다음 당연히 여긴 but이 떴으니까 but 뒤가 기본적으로 늘 중요하잖니. 그지? 그래서 이건 여길 강조하는 거고, 그래서 서로 강조하는 게 얘는 앞에 나와 있는 걸 강조하는 거고 여긴 뒤에 나와 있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진짜 시험에 많이 나왔던 포인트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별표. Not only A but also B. 아, not, 여기서 이제 순서를 B 붙어 있네요. Not only B but also A. 그 다음 A as well as B라는 이 표현 자체가 나름의 병렬 구조입니다. 병렬 구조예요. 동일한 대상을 비교해야 된다고요. 즉 여기서도 아 한국에서 이러한 모든 것들에서 한국의 정신을 느낄 뿐만 안, 아, 느낀다. 뭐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것에서뿐만 아니라. 알겠지? 첫 번째 포인트 as well as를 not only A but also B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이제 순서는 여기 B를 먼저 했지. 어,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것뿐만 아니라 병렬 구조기 때문에 여기서 in이 나왔던 게 여기서도 in으로 나와서 서로 병렬이 돼야 된다는 거. 됐지? 두 번째 문장. 자, 이 문장은 특히나 어순 배열 문제로 출제가 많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주의하세요. 어, 대놓고 어순 배열이라고 써놔. 어순 배열. 우리가 습관적으로 they, he, I, you 이런 대명사들을 주어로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순 쫙 풀어놓고 주어 한번 써보세요. 어순 배열 잡아보세요라고 하면 they를 주구장창 주어라고 많이 썼습니다. 여기 있는 the images가 주어입니다. 그 이미지들은이 주어야. 그 다음 어떤 이미지야? 아, 이게 중간에 껴서 그들이 have produced, 만들었던 이미지들이, 그리고 여기가 동사입니다. 이렇게 주어 다음에 우리가 흔히 주어라고 알고 있는 대명사가 에스투, 브이투가 이렇게 껴들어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굳이 설명을 해주자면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which나 뭐 that 정도가 생략돼 있다. 뭐 이런 것도 가끔 시험지에 나오니까 여기까지는 알아두시고요. 자, 번역해보면 그들이 만들어냈던 그러한 이미지들은 showed, 보여줍니다. Various, uh, uh, various, various aspects of Korea. 다양한 한국의 측면들을 보여줍니다. 나오고 무엇 무엇을 포함하여, 이러이러한 것들을 포함하여. 됐지? 오케이. 그래서 포인트는 어순배열. 세 번째 문장. 세 번째는 좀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숙어 하나 똑바로 외워보자. 요 친구야. Is known for 바로, 바로 보여주세요. 유명한 숙어입니다. Be known for 하게 되면 무엇 무엇으로 잘 알려져 있다 내지는 무엇 무엇으로 유명하다고요. 아, 짜증나게. 전치사 as 하나 바뀌게 되면 사실 번역을 해보면 돼요. as란 표현 자체가 뭐뭐로서니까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즉 그 사람의 신분이나 자격을 얘기하는 거고요. Be known to는요. 당연히 누구누구에게 알려졌다는 뜻이고. 마지막, 아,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죠. Be known by는 뭐뭐으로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건 모르면 해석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활용한 유명한 속담도 하나 있어요. A man is known by the company he keeps. 그래서 company는 회사가 아니라 일행이나 동료란 뜻이야. 한 사람은 알 수 있습니다. 그 동료로. 어떤 동료야? 그가 데리고 있는. 되니? 그 사람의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라는 유명한 표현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 하나 가지고 뜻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그럼 여긴 당연히 문맥상 그는 그의 이미지들로, 소나무들의 그런 이미지로, 사진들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잘 알려져 있습니다. On the hills, 그 언덕 위에. 근데 그게 surrounding, 둘러싸고 있는 건데 어, 여기 경주의 시를. 되니? 어, 이렇게요. 그 다음 네 번째 문장. 여기 네 번째 문장이 우리 사실 교과서에서 가장 중요한 문법사항을 정리한 포인트 가운데 하나였죠. 요거 기억납니까? 컴마 찍고 which 하게 되면 문법적으로 계속적 용법이라고 부르는 거고, 특히 이 부분을 어떻게 바꿀 수 있나요? 라고 해서 and they로 바꿀 수 있다는 거. and it 아니다. and it 아니다. 여기서 지칭하는 건 the trees이기 때문에 and they로 바꿔야 된다는 거. 참 시험 문제 많이 나온다. 알겠니? 일단 이게 첫 번째 포인트야. 그런 다음은 해석하면서 나머지를 좀 잡아볼게요. 그는 뭐 여기 조동사는 어렵지 않고요. Wanted to highlight the cultural importance of the of the trees. 그 나무의 문화적 중요성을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컴마 찍고 which는 그런데 그것은, 그런데 그것은. 그럼 여기서 they가 지칭하는 건 그 나무들은 had been believed, 믿어져 왔습니다. 믿어져 왔습니다. 어, 여기도 포인트고 여기도 포인트네. 어, 뭐 한다고 믿어져 왔냐면 connected the human soul, 인간의 어떤 영, 영혼을 with heaven, 하늘과 연결한다 라고 믿어져 왔대요. 근데 이 부분은 지금 뭐가 나온 거냐면요. 첫 번째, had 피피요. had 피피는 동사보다 더 과거일 때 쓰는 친구입니다. 다시 한번, 과거 사건 사이에 명백한 시간차가 있을 때 쓰는 건데 보세요. 그가 강조하고자 바랬던 것도 과거고 그 다음 인간의 영혼과 하늘을 연결한다고 믿어졌던 것도 과거인데 당연히 예전부터 소나무가 하늘과 인간의 영혼을 뭔가 연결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믿어져 왔던 게 더 과거니까 had 피피를 쓴 거고 여기다가 be 피피가 더해진 겁니다. 왜 더해졌냐? 능수동의 대상을 잘 보세요. 얘가 수식하는 이 나무, 이 소나무가 믿어, 믿어져. 믿어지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 두 표현을 합치다 보니까 had been 피피, had been 피피. 그래서 믿어져 왔다라는. 되니? 그래서 포인트는 두 가지야. comma which 부분을 and they, it 아니야 로 바꿀 수 있다는 거. 두 번째 포인트, had been believed. 과거저부터 믿어져 왔다. 수동까지 더해진 거. 되지? 오케이. 다섯 번째. 자, 요번 문장에서는요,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 요 표현 하나 똑바로 알고 있니? 요거 좀 확인 한번 해보려고요. A number of. 그지? 정확히 알고 있을 텐데 그래도 확인만 한번 해보자. A number of란 표현 자체가 여러나 몇몇, 경우에 따라서는 많은이란 뜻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복수 형태의 명사를 쓰고 많은, 여러 명사들, 복수 명사 쓰고 여러 명사들이라고 하는데 늘 아, 영혼의 짝꿍이죠. A number of하고 구분해서 많이 나오는 게 바로 the number of죠. 그지? 이 명사를 쓰고 나서 이건 단수건 복수건 단복수 명사가 상관없고 중요한 건 무엇 무엇의 수란 표현으로 쓰이는 거지. 그래서 이건 당연히 수일치 문제가 나오게 되면 복수 취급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이건 얘가 주어 자리에 오게 됐을 때는 the number 이 표현, the 수란 단어가 주어기 때문에 당연히 단복수 문제가 나오게 되면 이건 단수 취급을 하게 됩니다. 여기 단수가 오건 복수가 오건 이 명사의 수란 표현이니까 이건 뜻이 뭐라고? 여러, 몇몇, 많은 명사들 이렇게 번역되는 거니까. 자, 번역해 볼게요. 자, 사 년짜리 프로젝트의 한 부분으로서 자, 이 구 씨는요, visited a number of museums in Korea. 아, 한국의 여러 박물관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 그런 여러 박물관들을 방문했습니다. 어, 이 도자기의 사진을 찍으려고요. 조선시대. 됐지? 여기까지 뭐 어렵지 않았었죠. 여섯 번째 문장. 자, 요거는요. 이 <laughs> ceramics라는 이 명사를 앞뒤로 수식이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앞에서도 수식하고 뒤에서도 수식하고. 잘 봐라.
They were, 그것들은, 여기서 they는 이제 그것들이죠. 그것들은 달랐습니다. 뭐와 달랐냐? 여기서 rich냐 richly냐 정말 많이 물어봤다. 일단 첫 번째. 일단 richly는 부사고요. rich는 형용사인데 얘가 수식하고 있는 건 이 decorated야. 장식된 이란 단어를 얘가 화려하게, 풍부하게 장식된이지. 알다시피 부사는 거의 대부분의 것들을 수식합니다. 근데 형용사는 누굴 수식해? 명사를 수식해요. 근데 얘가 지금 수식하고 있는 얘는 장식된이라는 우리가 문법적으로 과거 분사, 과거 분사란 말도 어려우면 형용사를 지금 수식하고 있는 거야. 됐어? 그러니까 부사 쓰면, 아, 형용사 쓰면 안 되는 거지. 여기다가 부사를 써야지. 화려하게 장식된 되니? 그 다음 얘가 다시 얘를 수식하고 있는 거지. 뭐 도자기들과는 달랐는데 그 도자기가 또 어떤 도자기야? 아, 이거 또 시험 문제 이렇게 참 많이 나오죠. 또 이번 단원에서 제일 중요한 문법 중에 하나인 과거분사, 현재분사. 그러면 중국이나 일본에서 만들어진인데 기억납니까? 뒤에서 하는 건지 되는 건지 능수동 문제가 출제가 되면 얘를 대상으로 잡아서 이것이 뭐가라고 대상을 잡아놓고 얘가 되는 건지 하는 건지 판단하시라고. 능수동은 늘 이렇게. 즉 도자기가 만들어져, 도자기가 만들어. 당연히 도자기, 도자기는 만들어지는 거니까 made지. 자, 제대로 다시 번역해보자. 그것들은, 한국의 백자는 매우 달랐습니다. 화려하게 부사 장식된 도자기들과는 달랐는데 그 도자기가 뭐 된 도자기야? 만들어진, 중국이나 일본에서 만들어진. 됐지? 오케이. 일곱 번째. 자, 이 문장도 아우 막 난리가 났습니다. 어, 예. 특히 이 문제는 어순 배열 문제 많이 나왔습니다. 써놓으세요. 어순 배열 문제. 이 부분 때문에요. 여기까지 번역 한번 해볼게요. 쿠시는요, 특히나 강조하고자 했습니다. 강조하는 걸 원했습니다. 여기까지 어렵지 않고요. 이 부분이요. 얼마나 오랫동안 이란 말 자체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시간의 흐름 느껴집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 시제 부분을 굉장히 많이 물어봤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즉 우리가 주로 현재 완료를 과거부터 현재까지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나타낼 때 쓴다고 했었잖아. 기억나지? 그래서 어순 배열과 함께 이 부분 시제 부분이요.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이 has passed, 흘러왔는지, 지나왔는지, 나 뭐뭐한 이래로, 그지? 한국인들이 이러한 자기를 만든 이래로, 이렇게요. 됐지? 그래서 이 부분은 어순 배열과 현재 완료 포인트 잡아주시고요. 여덟 번째 문장 갑니다. 여기까지는 뭐 그냥 이렇게 뒤에서 후치수식하는 거 이게 샥 잡아주면 되잖아. 샥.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는 wanted to show the experience of people. 사람들의 어떤 경험들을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근데 그 경험이 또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얘가 무엇이라고 대상을 잡고 사람들이 영향을 받아 영향을 줘, 이러한 변화들, 그의 사진 속에서 이러한 변화들에 의해 영향을 받는 거지. 그래서 affected 이렇게요. 물론 이제 이걸 굳이 더 꼼꼼한 걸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이제 문법에서 한번 설명을 했지만 명사 다음에 현재 분사나 명사 다음에 과거 분사가 나와서 수식할 때는 이 앞에 적절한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다라고들 얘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굳이 학교 서술형 문제에서 단순히 능수동 문제, 물론 이게 출제 가능성 여기가 제일 높지만 이 앞에 뭘 쓸래 물어보면 적절한 관계대명사 플러스 적절한 비동사 넣으시면 돼요. 여기 같은 경우도 굳이 얘기하자면 관계대명사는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니까 who 쓰시면 되고요. 문맥상 전반적으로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who 비동사 적절한 형태로 were 이렇게요. 이런 것들이 앞에 생략돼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구 번, 십 번은 통째로 묶어서 둘 다 별표 다섯 개씩 쳐놔. 이번 단원이 시험 문제에 포함이 되는데 이 구 번과 십 번 문제가 안 나온 걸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씹어 먹어, 외워, 외워. 구 번, 십 번 통째로. 알겠니? 별표 다섯 개. 잘 봐. 일단 분석부터 해드릴게요. 김 씨의 사진들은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보여줍니다. 삶들을. 근데 뭐의 삶? 사람들의 삶. Back then까지 갈게. 그때 당시라고 할게요. 그때 당시 평범한 사람들의 삶들을 보여줍니다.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아. 문제는 여기서부터야. 이때 that은 뒤에 주어가 빠진 걸로 보아 관계 대명사 that인데 앞에 있는 back then people 뭐 이런 걸 수식하는 게 아니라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여기 있는 the lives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중간에 낀 거다. 됐니? 즉 우리가 명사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끼고 그리고 나서 다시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나오게 되는 구조에 대해서 여러 차례 얘기를 했었잖아. 그래서 얘는 그냥 사실 중간에 끼내고 저 멀리서 얘를 이렇게 수식할 수 있다. 지금 그 구조야. 일단 이거 첫 번째. 그래서 여기서 동사를 are를 썼잖아. The lives에 대한 설명이니까. 되니? 자, 계속 번역한다. 그때 당시 평범한 사람들의 삶들을 보여주는데 그 삶이 어떤 삶이냐? 매우 다른 삶이야. 오늘날의 사람들의 그것과는 매우 다른 삶이야. 두 번째 포인트. 오늘날의 사람들의 뭐야? 일단 빨리 얘가 지칭하는 게 뭔지 빨리 찾아봐. 오늘날의 사람들의 뭐와 달라? 오늘날의 사람들의 삶이지. 그렇지. 그럼 여기 있는 건 those는 the lives를 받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래 대명사를 쓸 때 원래는 기본적으로 단수면 뭘 써? it을 쓰고 복수면 뭘 써? they나 이제 격에 맞게 them이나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목적격 자리니까 them이라고 쓸게요. them을 쓰는데 얘네들을 지금 안 썼단 말이야. 그럼 이게 뭐야? 바로 후치 수식 대명사지. 즉 내가 대명사 쓰려고 하는 자리 뒤에서 이렇게 수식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쓰는 it이나 them을 쓰지 않아.
되니? 그때는 반드시 뭘 써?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를 쓰는 거야. 다시 한번, 뒤에서 무슨 수식을 받을 때? 후치 수식을 받을 때. 뒤에서 뭔가 얘를 꾸며주는 말이 붙어 있으면 대명사는 반드시 that이나 those 쓴다. 한 번 더 얘기한다. 귀 쫑긋 열고 잘 들어. 뒤에서 수식하는 말이 붙어 있으면 대명사는 뭘 쓴다? that이나 those를 써요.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 근데 지금 써놨다시피 평범한 사람들, 오늘날의 사람들의 삶, 문맥상 the lives를 받는 거기 때문에 that이 아니라 뭘 쓴 거야? those를 쓴 거예요. 알겠지? 씹어 먹어라. 되니? 계속 갑니다. 십 번. 묶어서 별표 치라고 한 문장이야. 간다. 일단 이것도 문제 <laughs> 분석부터 해드릴게요. 웃는 얼굴들은, 아이들의 웃는 얼굴들은, 굳이 얘기하자면 여기 있는 the smiling faces가 주어야. 그지? 조동사 잘 잡아. 근데 뭐 하고 있는 아이들이냐? Playing in alleys. 자, 어떤 골목길에서 놀고 있는. 그런데 이 골목길이 어떤 골목길인지, 자, 명사 다음에 우리가 ing나 피피나 뭐 to부정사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나 아니면 that이나 더블유에이치와 같은 관계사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애들이 다 잘하는데 딱 하나 모르는 게 있어. 혹은 익숙치 않은 게 있어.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는 걸 굉장히 많이 놓쳐요. 되니? 왜냐하면 우리말은 형용사는 무조건 앞에 붙거든. 새 책상, 우리 desk new라 그래, new desk라 그래. new desk라고 하잖아. 하지만 영어에서는 수식하는 말이 길면 수식하는 말이 길면 형용사도 뒤로 가서 수식한다. ing나 피피나 to부정사, 전명, that이나 더블유에이치처럼. 그리고 사실 얘네들도 문법적으로 전부 다 사실은 형용사거든. 알겠니? 잊지 마. 뒤에서 후치 수식하고 있는 거야. 됐어? 그래서 골목길은 골목길인데 그 다음에 또 단어 뜻 조심하세요. 여기서 free of는 자유로운이 아니라 뭐뭐가 없는 이란 뜻이다. 그래서 이걸 free의 뜻을 가지고도 시험 문제에서 많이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유란 뜻 말고도 뭐뭐가 없는 이란 뜻으로 쓰인 거니까 문맥상 적절한 걸 고르세요. 혹은 이 뜻과 같은 거 다른 거 고르세요라고 할 때 free를 무슨 뜻을 골라라? 뭐뭐가 없는의 뜻을 골라라. 알겠니? 간다. 자동차가 없는 골목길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의 웃는 얼굴은까지가 주어. 됐지? 그리고 여기가 동사 상기시킵니다. 그 다음 이 정도 표현 알고 있지? Remind A, remind A of B에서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떠올리게 하다. 우리에게 그 긴밀한 관계를 떠올리게 합니다. 선생님, 여기서 왜 끊은 거 같니? 왜 끊은 거 같니? 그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이야, 여기서 또 에스투, 그 다음 얘 또 중간에 이 와중에 또 끼고 브이투까지 또 낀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굳이 얘기하자면 관계대명사 that이나 더블유에이치 같은 게 중간에 여기서 빠진 거예요. 근데 이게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 이런 걸 긁어내는 거예요. 이게 아 뒤에서 또 다른 명사 얘를 꾸며주고 있구나 이런 걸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 내기가 너무나 좋아. 어순배열 문제나 영작 문제로. 알겠니? 그리고 이 와중에 여기 있는 used to까지요. 아, 뭐 난리 났습니다. 이건 이쪽 좀 볼까요? used to. 정말 수차례 설명을 많이 했지만 쌤이 인내심을 가지고 한 번 더 설명합니다. 똑바로 봐요. 그냥 used to는 전에는 뭐뭐 했다, 뭐뭐 하곤 했다의 뜻이야. 뜻 똑바로 써라. 시작. 써 뜻. 전에는 뭐뭐 했다 혹은 뭐뭐 하곤 했다. 그래서 어떤 뜻이 내포가 된 거냐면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뜻이 내포가 돼 있어요. 다시 한번 used to 사용하다고 아무 상관없어. 뜻이 뭐라고요? 전에는 뭐뭐 했다. 전에는 뭐뭐 했다. 지금은 아니라는 뜻이야. 전에는 뭐뭐 했다 혹은 뭐뭐 하곤 했다. 됐습니까? 근데 선생님이 이걸 왜 써줬냐면 얘하고 형태가 비슷한데 아무 상관없는 표현이 있죠. 바로 be used to 부정사와 be used 전치사 to. 아무 상관없는, 그러니까 표현만 지금 비슷한 표현일 뿐 뜻은 전혀 상관없는 애들이지. 이 친구들은 to 부정사 하는데 사용되다의 뜻이고, 뜻 써라. to 부정사 하는데 사용되다의 뜻이고, 이 to는요 어디 어디에 익숙하다의 뜻이에요. 그지? 그래서 얘네 둘을 구분하는 문제도 꽤 잘 나오죠. 근데 여기서는 이게 아니라 그냥 used to야. 다시 한번 뜻이 뭐라고? 전에는 뭐뭐 했다 혹은 뭐뭐 하곤 했다. 포인트는 지금은 아니다야. 되니? 그럼 여기 봐. 관계는 관계인데 어떤 관계냐? 과거의 사람들이 used to have 갖곤 했던, 지금은 없다는 얘기죠. 그렇지. 갖곤 했던 뭐와 자신의 이웃들과 그러한 관계를, 가까운 긴밀한 관계를 떠오르게 합니다. 다시 한번 번역하자. 십 번 참 복잡하다. 한 번 더 번역 똑바로 하면서 한 번 더 이해시켜 드릴게요. 복습 똑바로 해. 아이들의 웃는 얼굴들은 뭐 하고 있는 아이들이야? 골목길에서 놀고 있는. 근데 그 골목길이 어떤 골목길이야? 자동차가 없는 골목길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의 웃는 얼굴은 주어 동사 우리에게 긴밀한 관계를 상기시킵니다. 어떤 긴밀한 관계야? 과거의 사람들이 used to have 가지고 있곤 했던, 가지고 있었던. 되니? 자신의 이웃들과. 이렇게요. 복습 똑바로 하시고요. 됐지? 학원에서 어, 똑바로 정리해서 보도록 할게요.